이제 피코 다음에 이제 파보 20 다음으로 이제 파보 25 V2가 나왔죠. 원래 파보 25가 있었는데 이번에 V2로 해갖고 새롭게 출시가 되었고, 이 기체는 제가 딱지아빠님에게 이제 추천을 드려가지고 딱지아빠님이 구매를 하게 돼서 이제 오늘 제가 리뷰 겸 이제 기체를 날려보고 리뷰를 이제 찍게 되었는데, 일단 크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파보 25까지가 사실상 미니 기체, 딱 미니 기체의 마지막 사이즈가 될 수 있죠. 2.5인치 크기고요. 손 한 뼘만 해요. 손 한 뼘만한 크기고, 그리고 이게 바뀐 거나 이제 특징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은, 얘는 일단 사진에 보시다시피 위쪽에 고프로나 아니면은 고쓰리 같은 이제 카메라를 끼울 수 있는 마운트가 기본적으로 이제 달려 있고, 그리고 피코나 파보 20은 이제 배터리가 하단으로 가는데 얘는 위에 이제 올릴 수 있게 그런 식으로 바뀌었어요. 바뀌었고, 뒤에 보면 Fixed Power Port Design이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파워 포트가 이제 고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존에 파보나 피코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가 이제 선으로 돼 있다 보니까 약간 체결하면서 선이 이제 납땜이 떨어진다든지 전원선 납땜이 떨어진다든지 꼽을 때 약간 불안하거나 얘 때문에 이 선의 진동으로 인해서 이제 그 프레임의 진동이 가서 이제 카메라의 진동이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고 쉽게 체결이 되는 구조로 바뀜으로 인해서 약간 그런 점이 많이 개선이 되었고, 얘들이 지금 약간 파보 피코를 시작으로 물이 올라서 그런지 엄청 잘 만드는 편인데, 두 번째 특징으로는 지금 가운데 보신 후프랑 윗프레임을 연결하는 Y자형의 이제 알루미늄 철 지지대가 있죠. 얘가 원래 피코나 파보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데 얘가 지금 바뀌었고, 그래서 조금 더 견고해졌고 충격의 완화 역할이 조금 더 많이 되면서 경량화에 중점을 둔 구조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밑쪽에 보시면은 Just for Screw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 스크류를 돌려서 체결하는 형식으로 이게 조립 난이도가 굉장히 내려갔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카메라 앞쪽에 보면은 댐퍼가, 우리는 기존에 이 댐퍼가 밑에 있었죠. 밑에 있었는데 얘는 지금 보면은 프레임 위쪽에 달려 있잖아요. 이게 댐퍼가 바뀜으로 인해서 프레임에서 위쪽에서 올라오는 진동과 그리고 고프로나 아니면은 고쓰리를 달았을 때 이 무게로 짓눌리는 진동을 두 개를 분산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진짜 시네후프형 기체가 탄생을 했고, 그리고 같은 사이즈인 시네로그 25에 비해서 시네로그 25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철로 돼 있잖아요. 프레임이라든지 구조들이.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아래 후프들이 이제 파보 피코나 파보 20처럼 이제 플라스틱으로 돼 있다 보니까 위에는 철로 돼 있고 가운데는 또 알루미늄, 밑에는 후프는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굉장히 가벼운 구조고 무게도 굉장히 가벼워요. 얘 실무게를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좀 여전히 가벼운 편이고, 크기도 파보 20이랑 약간 0.5인치 차이니까 별로 안 나고 손 한 뼘에 들어간다, 요런 사이즈고, 그리고 진동도 많이 없고, 오히려 얘는 후프가 이게 모터 사이즈가 규격이 바뀌어서 후프가 위 아래쪽으로 높이가 높아졌어요. 위아래 높이가 높아져가지고 깊어졌다 그래야 되죠. 그래서 얘가 후프가 조금 더 두꺼워지고 단단해지고 깊어지고, 그로 인해서 이제 추력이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걸 날려보시면은 기체 안정성과 파워가 좀 많이 증가했다는 걸 바로 느낄 수가 있고, 굉장히 잘 만든 기체고, 이 파보 베타 FPV가 진짜 약간 이 비행성과 안정성을 좀 잘 챙기면서 좀 요새 좀 물이 오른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만드는 것 같고, 다른 제조사들이 약간 삽을 푸고 있을 때 굉장히 좀 잘 만드는 것 같아. 저도 이제 탐이 나는 기체여서 오늘 이거 날려보고 프레임을 바로 바꿨고요. 프레임을 산 이유가 결국에는 <laughs> 저는 이제 4셀 버전의 파보 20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얘는 지금 파보 20 프레임에 들어갈 그 사양들이 아닌데, 모터가 출력이 너무 좋고 규격이 조금 고출력이다 보니까 저는 이제 모터가 이제 모터 위에 이제 나사가 풀린다든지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많았죠. 근데 그런 사건들을 이제 방지해주고 딱 그 규격에 맞는 높이에 맞는 이제 기체 프레임이 나오지 않았나 싶어서 바로 날려보고 주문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저같이 이제 파보 20 4셀 버전 쓰신 분들이나 파보 20 4셀 버전 쓰신 분들은 이제 프레임 세트를 구매하셔갖고 이식을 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나. 그리고 일단 피코랑 파보 20이랑 가격이 두 배 차이는 납니다. 나는데 엄청 잘 만든 기체고, 이거는 카메라 올렸을 때 이제 위력을 발휘하는 기체지 않나 싶어요. 그만큼 추력이 좋다. 그리고 뒤에 이제 제가 실제로 어떻게 생겼는지 약간 그 딱지아빠님 기체 보면서 이제 찍어봤는 영상들이 있고요, 폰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고글로 그 기체를 날려보면서 이제 찍었던 고글 영상. 그 다음으로 이제 딱지아빠님이 이제 주행하는 걸 이제 폰으로 찍으면서 기체의 이제 실소리가 어떤지 들어볼 수 있고요. 이게 조용한지 안 조용한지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찍어봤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에는 이제 파보 20 4셀 버전으로 다이브 했던 걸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파보 20도 그렇고 파보 25 V2도 그렇고 아주 물이 올랐어요. 베타 FPV가. 저의 한 줄 평은 이렇습니다.
두께가 두껍고 무게도 가볍고, 모터가 파보 20 4셀 버전 튜닝한 거랑 비슷하고, 두께가, 모터 뭐지? 1505 4000kV. 고무 댐핑이 앞쪽이 들어가 있고, 시네후프용으로 나왔네 진짜. 위에 거 이거는 고3 마운트죠? 고3랑 그 고프로 마운트죠?
그렇죠.
전압 튀는 거 방지하는 단자도 있고, 위에 RT 포트도 있고, LED 포트 있고. 수신기 이거는 순정이에요?
순정이죠.
아, 깔끔하게 나왔네 얘는. 원래 그거거든요. 그 다이버형인가 그 있잖아요. 원래 꼭다리 두 개 그건데 얘는 진짜 ELRS 수신기처럼 나왔네요.
네.
좋다. 포스트가 알루미늄이라고요? 여기? 아, 이거 원래 플라스틱이었는데 바뀌었네. 그러면 5핀이고, 앞에 카메라 체결부 고무 댐핑은 이제 기체 진동.
If I take you down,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 and I'm like, yes, ma'am. Way you got me feeling for your body, you might turn me to a yes man. Oh yeah. 80 and I'm 40, I'm a nervous bitch, I'm flyer than your ex-man.
We ain't gotta go outside.
Two step in the rain.
Wake up by my side.
Don't care what you think.
Oh, you just my type. Oh yeah, she know the deal like an old script. And you ain't the first to really sell that shit. Champagne with the roof gone. Bump this jam back in Tucson. Think I got to get a move on. Never had much to lose, but you could do better with me in the middle of the road or the back of the Jeep. So baby, let's not talk about it. But I gotta know.
If I take you down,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 and I'm like, yes, ma'am. Way you got me feeling for your body, you might turn me to a yes man. Oh yeah. 80 and I'm 40, I'm a nervous bitch, I'm flyer than your ex-man.
Why you act so extra? Let me in your section. Running through my mind, we got a connection. Back home ain't the same. Your pop's drinking all the time. You just wanna get away. Come hop up in my ride. Two goofies on the run. Couple 40s in the backseat. Spirits in my lungs. Got my voice a little raspy. Turn me to a yes man. Before we do this, girl, I got a question.
If I take you down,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 and I'm like, yes, ma'am. Way you got me feeling for your body, you might turn me to a yes man. Oh yeah. 80 and I'm 40, I'm a nervous bitch, I'm flyer than your ex-man.
Oh, yeah, fly it in your ex like, oh my God. Right into your legs like, oh my God. And let's go on a date like, oh my God. When I'm back from LA like, oh my God, yeah. She still think it's odd, yeah. I got all these fans, she's the only one I want, yeah. Impress me with your mind, I might turn you to a mom, yeah. You might get a pension if you work it for me long, yeah. It's gonna be a long year. I don't know how they get like that. Recognize my wrongs and get them fixed like that. Booming through my city with my people all around. Is you coming with me or you staying on the ground, yeah? Yes or no, how'd it go? Where your man? Do you got one on the low? Oh, you do? How'd I know? Born in 1994, you still a scrub, but I still don't think you notice how to love. But I gotta know that if I take you down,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I'd be your best friend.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 and I'm like, yes, ma'am. Oh yeah, oh yeah, oh yeah. The way you got me feeling for your body, you might turn me to a yes man. Oh yeah, oh yeah. 80 and a 40, I'm a nervous bitch. I'm flyer than your ex-man, I'm flyer than your next man, I'm flyer than your.
와.
Catwalk. The catwalk.
Catwalk.
Strut your stuff on the catwalk. Do your thing, show your bling, make it look good on a catwalk.
Make it look good on a catwalk.
Strut your stuff on the catwalk. Do your thing, show your bling, make it look good on a catwalk.
Make it look good on a good on a.
On the catwalk. Like the way I feel in my garms, make it look good, I don't need no charms. They like this attack, cause it looks fire, I'm calm, but got everybody ringing the alarm.
Ringing the alarm.
Take one step, they all get a sore neck. Dripping in heat from my head to my crack.
Dripping in heat from my head to my crack, head to my crack.
Now she wanna strip me down. CK, I'm a boxer, she get a beat down. Lingerie haunting me, she wanna bounce on a real OG, never see him around. In it for thrills, ain't in it for the clowns. She wanna be the king and queen and wear crowns. They can try hide me, you can find me. Even when I blend in, man, I still stand out. Strut your stuff on the catwalk. Do your thing, show your bling, make it look good on a catwalk.
Make it look good on a catwalk.
Strut your stuff on the catwalk. Do your thing, show your bling, make it look good on a catwalk.
Make it look good on a.
On the catwalk. Strut your stuff on the catwalk. Do your thing, show your bling, make it look good on a catwalk.
Make it look good on a catwalk.
Strut your stuff on the catwalk. Do your thing, show your bling, make it look good on a catwalk.
Make it look good on a good on a.
On the catwalk. Good little cat. Thing. Walk. Make it look good, little cat. Thing. Walk. Catwalk. Good little cat. Thing. Walk. Make it look good, little cat. Thing. Walk. Catwalk. Catwalk. Catwalk.
Make it look good on a good on a.
On the catwalk.